안녕하세요. 요리에반하다입니다. 오늘은 쑥을 캐러 시골에 왔어요. 따뜻한 성질이 있는 쑥은 몸 안의 냉기와 습기를 해소하여 각종 여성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답니다. 그리고 해독과 살균작용으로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고 우리의 장도 튼튼하게 해주는 쑥으로 따뜻한 쑥국을 만들어 볼게요. 마른 잎을 떼어주며 한번 손질해주고 쑥을 흐르는 물에 씻어 바락바락 문질러주며 쑥의 쓴내를 빼줍니다. 이렇게 초록물이 나오면 꾹 짜주고 쑥을 준비해줍니다. 멸치 육수 3컵과 쌀뜨물 4컵을 냄비에 담아주고 강불에 맞춰줍니다. 이렇게 끓어오르면 들깨가루 2스푼, 된장 1스푼, 국간장 1스푼을 넣어 한 소끔 끓여주고 준비해둔 쑥을 넣어줄게요. 강불에서 5분 끓여주고 중불로 줄여 5분 더 끓여줍니다. 부족한 간은 소금 약간 넣어 조절해줍니다. 봄철에 꼭 먹어야 하는 따끈따끈 구수하고 걸쭉하게 끓여진 쑥국 완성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